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딩신 구단과 리쉬안하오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즘 바둑계가 리쉬안하오 구단의 AI 치팅 논란으로 떠들썩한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21일에 신진서 구단에게 탈인간급 내용을 보여주며 승리를 거두자 양딩신 구단이 자신의 SNS에 인공 치팅이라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이 대국도 리쉬안하오 구단이 탈인간급 내용을 보여주며 완승을 거둔 한판인데요. 논란의 춘란배 8강전 같이 보시죠. 흑이 양딩신 구단이고요. 백이 리쉬안하오 구단입니다. 양딩신 구단은 화점 화점을 두어가고 바로 3-3을 팠습니다. 네, 이 수도 충분히 둘 수 있는 수고요. 날일자로 하나 교환을 해두고 리쉬안하오 구단은 길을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흑이 이곳을 젖혀갈 수도 있는데요. 뻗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호구쳐서 부분적으로는 둘 수 있지만 백이 빈길을 하나 더 차지하기 때문에 네, 이 진행은 흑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양딩신 구단도 이 귀를 차지하고요. 네, 여기를 뻗어두고 양딩신 구단도 이곳을 뻗어서 두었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는 백이 둔다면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막아갔을 때 여기를 대젖혀서 지금 끊어가는 것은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좋지 않고요. 흑도 반대편으로 끊어서 이런 식으로 뻗는 것이 인공지능의 정석이었죠. 네, 지금 진행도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네, 리쉬안하오 구단 일단 손을 빼고 한 칸으로 지켜두고요. 네, 3-3 파서 네, 3-3에서도 정석 진행을 했고요. 끊어두고 리쉬안하오 구단 상변 쪽으로 갈라쳐 갔습니다. 지금 이 수는 이곳으로 다가오면은 두 칸으로 뛰고 반대편을 다가오면은 두 칸으로 뛰어서 양쪽으로 맛보기를 두겠다는 갈라침이고요. 자, 양딩신 구단은 날일자로 지켜갔습니다. 지금 이 날일자랑 눈목자의 차이점은 눈목자는 추후에 백이 이 3-3에 들어왔을 때 이 3-3을 강력하게 공격하기가 어렵습니다. 막는다면 이런 식으로 쭉 밀어가서 단수치고 젖히고 호구쳐서 백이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패를 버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패는 흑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스러운 패죠. 양딩신 구단은 날일자를 두어서 아까 말씀드린 3-3에 들어왔을 때 조금 더 강력하게 이 백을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 손을 빼고 하변 쪽으로 향합니다. 보통의 감각이라면 당연히 상변 쪽을 두는 것이 보통의 감각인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은 하변 쪽으로 향해 두었습니다. 지금 이 수는 흑이 다가온다면 상변 쪽은 가볍게 보겠다는 한 수입니다. 여기서 인공지능도 손을 빼고 이런 식으로 어깨 짚어서 막아갈 수도 있고요. 한 칸으로 뛰어서 상변 쪽은 가볍게 보고 백의 모양을 키워가는 것도 좋다는 인공지능의 판단이었습니다. 자, 리쉬안하오 구단이 하변 쪽을 두어가자 양딩신 구단도 귀쪽에 큰 자리를 두어갔습니다. 자, 리쉬안하오 구단은 손을 빼고 이곳을 어깨 짚어갑니다. 지금 이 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좋은 수죠. 흑돌을 눌러두고 백 모양을 키워갈 수 있는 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어깨 짚음입니다. 위쪽으로 밀어가고요. 참 이게 신기한 게 보통의 감각이 여기지 않습니까? 한 칸으로 뛰거나 이곳을 뻗어가거나 이런 수가 보통의 일감인데 요즘엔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위쪽에 두 점머리를 맞아도 이런 식으로 버텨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후의 실전 진행을 보시면 위쪽에서는 계속해서 두들겨 맞지만 막상 백도 모양이 은근히 갖춰지고요. 그리고 실속 면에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이런 진행을 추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 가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과연 흑이 여기를 끊어간다면은 어떨까요? 이게 그냥 밑으로 단수 치자니 이런 식으로 밀어가서 네, 흑이 위쪽에서 워낙에 좋아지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망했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단수치고 이 두 점을 버리자니 흑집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백이 실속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인공지능은 입구자로 가는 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변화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곳을 단수치고 막는 것은 백이 끊어가지고 흑이 수상전이 안 되죠. 뻗어가지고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도 이런 식으로 뻗어가야 되는데 하나 밀어두고 여기를 뻗는 것이 지금 타이밍이 좋습니다. 흑이 다른 데를 갈 수가 없죠. 단수치고 여기를 뻗어서 맛보기로 흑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위쪽으로 붙여가야 되는데 붙이고 이런 식으로 뻗어서 이 105점이 잡히더라도 중앙 쪽을 눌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좋다는 인공지능의 판단이었습니다. 참 예전에는 이런 두 점머리 맞으면은 아주 혼쭐이 났었는데요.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런 수법들이 상당히 많이 쓰여지고 있고요. 자, 이것을 젖혀가고 이어가자 리쉬안하오 구단도 막아서 응수를 했습니다. 네, 양딩신 구단도 여기를 젖혀 이었고요.
자, 여기까지는 서로 무난한 바둑입니다. 지금 이 장면이 첫 번째 문제의 장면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라면은 보통의 감각이 어디신가요? 자, 흑이 여기를 딱 끊었습니다. 보통의 감각이라면 여기를 살리고 이런 식으로 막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한 칸으로 뛰어서 받는 것이 보통의 감각이죠. 하지만 리쉬안하오 구단은 여기서 손을 빼고 하변 쪽으로 뛰어갑니다. 지금 이 수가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한 수였습니다. 인공지능의 의견은 이겁니다. 여기를 지금 한 칸 뛰었다가는 흑이 선수를 잡고 이런 곳을 먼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일단 흑이 이 끊어놓는 수 자체가 이득이기 때문에 백이 이런 식으로 막으면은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뭔가 흑이 하변 쪽에서 먼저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이 백의 한 칸을 추천하지 않았고요. 역시 리쉬안하오 구단도 이 하변 쪽으로 뛰어갔습니다. 네, 때려갔을 때 여기까지 맞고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리쉬안하오 구단이 우변 쪽도 깔끔하게 지켰고요. 그리고 하변 쪽에 한 칸도 뛰어났기 때문에 백의 모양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양딩신 구단은 이곳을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수는 당장 백집을 깨겠다는 수는 아닙니다. 당장 깨겠다는 수는 아니고 이 한 점을 이용해서 최대한 활용을 하겠다는 한 수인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은 이곳을 차렷해서 받아두었습니다. 네, 눈목자로 뛰어갔고요. 당장 이 눈목자를 백이 위쪽으로 공격하는 것은 흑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뛰어갔을 때 이게 탈출이 가능한 돌이기 때문에 백이 공격하기가 어렵죠. 리쉬안하오 구단은 날일자 교환을 해두고 입구자로 빠져나갈 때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이 날일자로 인해서 흑의 행마를 한 수 딱 굳혀두고 그리고 급소자리인 아래쪽으로 붙여간 것이죠. 이 모양을 척 봤을 때 흑이 이 한 점을 움직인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그냥 우직근 이곳을 치받고 여기 호구 치는 수를 추천합니다. 잇는다면 여기를 딱 끊어가지고 이게 모양은 좋지 않아도 흑돌을 확실하게 끊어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 한 점을 움직이는 수는 성립을 하지 않고요. 네, 양딩신 구단 중앙 쪽으로 탈출을 했습니다. 네, 이 수도 응수타진의 한 수이고요. 자, 중앙 쪽으로 밀어가고요. 아, 지금 리쉬안하오 구단이 둔 수가 상당히 좋은 수죠. 이 수로 인해서 아래쪽이 모조리 다 집이 되었습니다. 여기를 치받는다면 이곳을 가만히 늘어서 지금은 다 막힌 모습이죠. 치더라도 이어서 깔끔하게 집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양딩신 구단은 잽 한 방을 해두고 상변 쪽으로 향합니다. 네, 이 교환을 내두고 자, 이곳을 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 리쉬안하오 구단이 인공지능으로 가장 의심받는 중앙에서의 수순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이곳을 막아두고 뻗어갑니다. 이곳을 막아두고 뻗어서 흑 4점을 일단 곰마로 만든 것이죠. 자, 저는 이 장면에서부터 의문점이 듭니다. 양딩신 구단이 이곳을 뛰어갔습니다. 지금 이 수는 흑 4점을 탈출하면서 백의 약점을 노려보는 한 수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라면 다음 한 수가 어디신가요? 자, 아마도 여기 날일자나 일단 백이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은 뭔가 흑의 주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받는 수는 백이 추천하지 않고요. 아마도 이런 날일자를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보통의 일감이기도 합니다. 흑이 이런 식으로 탈출을 했을 때 날일자를 가서 계속해서 흑 5점을 노려보는 한 수입니다. 자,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은 이곳을 치받았는데요. 이 수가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한 수였습니다. 왜냐면 이곳을 날일자로 갔을 때 흑이 치받고 여기를 찌르고요. 그리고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역끝내기를 하는 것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백이 다른 데를 간다면 이런 식으로 단수치고 또 이렇게 끼어가서 중앙 쪽을 또 끊어갈 수가 있거든요. 들여다보고 이곳을 자연스럽게 나와서 끊어갈 수가 있죠. 인공지능은 이러한 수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치받는 수를 추천을 한 것이었는데 리쉬안하오 구단도 여기를 치받아서 두었습니다. 네, 상당히 냉정하면서도 좋은 한 수죠. 그리고 양딩신 구단 4점 쪽을 공격해 가는데요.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 날일자로 견제를 해갑니다. 네, 이 수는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흑이 막아가도 여기를 빠져두고 이런 식으로 끼우는 수가 있어가지고 당장 끊을 수가 없죠. 이것을 살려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막는다면 끊어두고 역으로 잡히기 때문에 흑이 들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양딩신 구단 이곳을 씌워서 공격을 했는데 저는 여기서부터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리쉬안하오 구단이 여기 날일자를 둡니다. 지금 이 수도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한 수였고요. 그리고 여기를 두은 장면인데 이곳을 지금 딱 둡니다. 여기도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한 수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두는데요. 이 수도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한 수였습니다. 그니까 리쉬안하오 구단은 지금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한 승부처였는데 이 날일자도 인공지능의 한 수, 여기를 두 칸으로 뛰는 것도 인공지능의 한 수, 그리고 이 장면에서 눈목자까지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가장 좋은 수들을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수순이 이게 맞나요? 이게 과연 사람이 될 수 있는 수순일까요? 아, 정말 이게 리쉬안하오 구단의 실력이라면은 이거는 신진서 구단을 강력하게 위협할 수 있는 기사가 등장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와, 이런 중앙에서 이런 수들을 아무렇지 않게 들 수 있다는 게 정말 감탄만 나옵니다. 지금 리쉬안하오 구단이 둔 수들이 얼마나 좋은 수들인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일단 날일자를 씌워서 이 흑의 5점, 이 5점을 압박을 시작했고요. 양딩신 구단이 이곳으로 받아가자 여기를 지금 두어 갔습니다. 지금 이 수가 무슨 뜻이냐면요. 흑 5점을 공격하면서 자신의 돌을 지키는 아주 좋은 한 수였습니다. 여기를 안 두고 다른 곳을 간다면, 네, 뭐 이런 식으로 간다면요. 흑이 반대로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워왔을 때 백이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압박감이 있죠. 리쉬안하오 구단이 여기를 먼저 교환을 해두니까 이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쥐는 아주 좋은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눈목자까지, 이 눈목자도 지금 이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가져오는 한 수였는데요. 백이 여기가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젖히는 수까지가 선수입니다. 다른 데를 갈 수가 없는 게 여기를 나와서 뚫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젖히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백이 눈목자를 갔을 때 이 자산기의 백돌을 탈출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탈출과 겸해서 흑돌들을 끊으면서 중앙 쪽에서 공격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도 엄청나게 좋은 한 수였습니다. 네, 양딩신 구단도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죠. 여기를 뒀다가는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선수여서 여기를 딱 끼워갔을 때 흑이 응수가 없습니다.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아래쪽을 끊기면서 흑이 망했죠. 양딩신 구단이 중앙 쪽을 지켜가자 여기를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딱 밀어서 중앙에선 최대한 활용을 다 하고, 그리고 좌변 쪽으로 손이 돌아와서 이 좌변 쪽도 깔끔하게 살리는 리쉬안하오 구단이었습니다. 이 중앙에서의 강약 조절이 정말 탈인간급 강약 조절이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은 양딩신 구단이 중앙에서 전혀 힘을 못 써요. 왜냐면 먼저 이렇게 두 칸과 이 눈목자로 뛰어던 수들이 있기 때문에 백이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꽉 쥐고 있는 것이죠.
하나 찔러두고 이런 교환들을 통해서 백이 혹시나 하는 약점을 확실하게 지켜두었습니다. 이후에 양딩신 구단이 계속해서 변화구를 던지는데 리쉬안하오 구단은 전혀 흔들림이 없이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중앙 쪽을 끊어가자 상변 쪽 호구치고 네, 여기 젖혀 있는 것까지 깔끔하죠. 이후에 상변 쪽을 밀어가고요. 흑이 한 점을 살리자 중앙 쪽 깔끔하게 붙여가지고 네, 마무리 해버리죠. 그냥 회돌이 한 방에 두고 여기까지 딱 뻗어가니까 현재의 형세는 백이 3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으로 승률 95%의 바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리쉬안하오 구단의 인공지능 일주율이 80%에 육박했는데요. 이후에도 양딩신 구단이 조금 더 두어가 봤지만 찬스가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바둑 어떻게 보셨나요? 뜨거운 감자 리쉬안하오 구단이 과연 본 실력일까요? 저는 중앙에서의 처리가 이미 인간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리쉬안하오 구단이 이게 본 실력이라면은 바둑 역사의 한 획을 긋는 기사의 탄생이라 생각됩니다. 앞으로의 양딩신, 리쉬안하오, 중국기원, 그리고 춘란배 결승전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시청 감사합니다.